죽을까봐 그냥. 죽으시기가 어려우시겠지. 그치? 안 죽은 형도님. 그치? 한 번 좀 떠봐야 되잖아. 그래도 이게, 이거, 이걸로. 안 떠도 돼요? 아니, 솔직하게. 지금, 주, 지금 죽었어요. 되겠어요. 그러니까 죽긴 억울하잖아요. 그쵸? 제일 좋은, 제일 좋은 마음은 주님 오시면 괜찮아. 오시면 다 변하니까. 여러분, 정말 좋은 건요, 지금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정말 좋은 건요, 주님이 오셔야 정말로 좋은 거예요. 우리의 소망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 기도 가운데 제일 중요한 기도 제목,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성철 목사에게 은혜를 주셔, 그거예요. 중앙연합감리교 교인들의 기도 제목. 여러분, 장사 잘 돼도 소망이 없어요. 죄송하지만. 사랑의 사람을 찾아도 소망 없어요. 좀 살아보고 다 냄새나고 다 싫어요. 우리의 소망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성찬 떡과자를 들 때마다 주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 그 여러분들의 진정한 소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성찬은, 성만찬은 사명의 식탁입니다. 내가 너희를 죽었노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그럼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었노라. 그럼 너와 나는 하나이다. 그럼 너희는 소망이 또다. 뿐만 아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나를 증거하라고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증거하고, 그 안에 소망의 땅을 증거하는 증거가 우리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사랑을 증거해야 됩니다. 소망된 삶을 통해 참나온 소망이 무엇인가 세상에 알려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면 이제는 우리가 죽을 위해서 살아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중앙연합 감리교인들은 이 정도는 돼야 돼. 주님 왜, 왜 왔냐? 주님 물으시면 그냥요. 원하는 게 뭐 있냐? 아, 이유가 막 넉넉한데요. 근데 뭐가 솔직히 말해 뭘 원해? 주님이 저한테 뭘 원하십니까? 제가 그걸 물으러 왔습니다. 우리 이 정도가 돼야 돼. 우리는 올 때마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너무 막 잊어버려가지고요. 주님, 지난 부탁한 거 뭐였지요? 물어보세요. 사명이란 나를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지금도 연약하지만, 비록 적은 것이라도 내가 주님이 일하겠습니다. 주님 뜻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소망 없듯이 여러분이 아무것 많이 가져보아도, 여러분 많은 업적을 누렸다 하더라도, 여러분 소망이, 여러분 꿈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여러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명을 발견하지 못한 이상 우리의 삶에는 만족이 없습니다.
저는 대학, 한국에서 학교 다닐 때 시험이라는 시험을 다 봤습니다. 중학교 입학시험. 저는 유치원 시험부터 봤어요. 유치원 입학시험, 중학교 입학시험, 고등학교 입학시험, 대학 입학시험, 대학원 입학시험, 그 다음 미국 대학원 입학시험. 저는 유치원 입학시험만 딱 합격하고 다 떨어졌어요. 중학교 입학시험 낙방, 고등학교 입학시험 낙방, 대학 입학시험 두 번 낙방, 대학 입학, 대학원 입학 또 낙방, 미국 와 또 한 번 또 낙방. 하여간 저는 낙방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서요, 저는요, 중학교만 들어가면 된 줄 알아요. 들어가 보니까 더 문제 많네. 저는 고등학교만 들어가면 될, 들어가면 이건 정말로 골치 아프네. 나는 대학만 들어가면 된 줄 알았어. 이건 정말로 데모하느라 정신이 없네. 나는 대학만 졸업하면 된 줄 알아. 졸업해보니까 집 자리에서 먹고 살지. 나는 목사만 되면 된 줄 알았어. 이거 목사들 이거 진짜로 이거 살찌는 것도 문제야, 이게. 여러분, 아무리 많은 걸 가져도 우리가 원하는 걸 이뤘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나를 잘 살리시고 나를 부르신 그분의 계획을 깨닫지 못하고 그 계획에 내 삶을 던질 때까지 우린 자유함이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 우리 삶에 평안함이 없어. 그에게 방황하고 사람이 자기 만족함이 없으면 반드시 대리 만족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게임하고 인터넷하고 다 그러고 놀고 자빠져 있는 거예요. 정말 만족함이 있으면 우리 시간 헛되이 보이죠. 사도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살리신 여러분이 하나님 일들을 주셨어요. 그걸 깨달으시고 그의 삶을 던지세요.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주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먹는 말씀, 성찬식을 거행하게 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우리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식탁에 초청받는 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몸과 마음, 영을 정결케 하시고 이 시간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분에게 제가 한 삼십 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혹시 한 주간 생각지 못했던 연약한 모습이 생각이 나십니까? 여러분 부족한 모습이 생각나십니까? 죄된 모습이 생각나시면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고백하고 정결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